제20장. 그리고 일어난 어떤 사건. 앤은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 상쾌한 하루를 즐거운 기분으로 맞았다. 떠오르는 태양에서 뿜어져 나오는 광선들이 뿌연 진주빛 하늘에 휘황찬란하게 뒤흔들렸다. 눈부신 햇빛이 소복하게 담긴 한가운데에 초록 지붕집이 있었고 포플러와 버드나무가 만드는 그늘이 그 위로 춤추는 것 같은 그림자를 드리웠다. 그 너머에 있는 넓은 땅은 해리슨 씨의 밀밭이었다. 창백한 황금빛의 드넓은 평원 위로 바람이 잔물결을 일으켰다. 눈앞의 세상이 너무나 아름다워서 앤은 축복받은 10여 분 동안 정원 문 앞에 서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 아름다움을 마음껏 들이마셨다. 아침 식사 후에 마릴라는 외출 준비를 했다. 오늘 도라는 착한 행동에 대한 상으로 마릴라를 따라가기로 오래전부터 약속이 되어 있었다. 자, 데이비, 오늘 하루 착하게 행동하고 앤 누나 귀찮게 하지 말거라. 마릴라가 엄격하게 명령했다. 말 잘 듣고 있으면 시내에서 오는 길에 줄무늬 막대 사탕을 사다 주마. 오호, 이런 비극이. 마릴라마저 착한 행동을 뇌물을 주고 사는 나쁜 길로 빠질 줄이야.
나는 나쁜 짓을 해야지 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막 실수로 나쁜 짓을 하게 되면 어떡해요?
데이비가 궁금해했다. 실수를 하지 않도록 네가 잘 막아야지. 마릴라가 타일렀다. 앤, 만일 시어러 씨가 오늘 오면 좋은 구이용 고기 한 덩어리랑 살코기를 조금 사두어라. 오늘 안 오면 내일 점심때는 닭을 잡아야 할 테니까. 앤이 고개를 끄덕였다. 오늘 저랑 데이비만 있으니까 점심은 따로 만들지 않을게요. 앤이 말했다. 오늘 점심으로는 차가운 햄이면 충분해요. 마릴라가 밤에 오면 드실 수 있게 스테이크를 구워놓을게요.
난 오늘 해리슨 아저씨가 해초 따는 걸 도와드리기로 했어요.
데이비가 말했다.
아저씨가 먼저 도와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점심도 아저씨가 주실 것 같아요. 해리슨 아저씨는 무지무지 친절한 아저씨니까 아주 아주 친구 같은 아저씨고 나도 잘하면 아저씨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행동이 아저씨 같아졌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얼굴은 아저씨같이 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그렇게 될 위험성은 없을 거예요. 린드 아줌마가 나더러 잘생긴 아이라고 했거든요. 나는 커서도 잘생긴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앤 누나? 알고 싶어요.
물론이지. 앤이 사뭇 진지하게 대답했다. 넌 아주 잘생겼어, 데이비. 앤의 말에 마릴라가 별 시답지 않은 소리를 다 듣겠다는 듯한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얼굴만 잘나서 되겠니? 잘생긴 얼굴에 걸맞게 착하고 신사다운 사람이 돼야지.
그런데 앤 누나는 요전에 미니 메이베리가 못생겼다는 말을 듣고 울고 있으니까 착하고 친절하고 사랑이 많은 사람은 얼굴이 어떻든 상관없다고 했잖아요.
데이비가 불만스럽게 말했다.
이 세상에서는 뭘 해도 착하게 살아야 한다는 말에서 빠져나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뭘 하든지 다들 반드시 착하게 행동해야 된다고만 해요.
너는 착하게 살고 싶지 않니? 아이들을 키우면서 많은 것을 배웠지만 아직 그런 질문을 하는 것이 얼마나 쓸데없는지는 깨닫지 못한 마릴라가 물었다.
착하게 살고 싶어요. 하지만 너무 착하게 사는 건 별로예요.
데이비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많이 착하지 않아도 주일학교 교장 선생님이 될 수 있는걸요? 벨 아저씨도 그렇잖아요. 아주 나쁜 아저씨예요.
아니, 나쁜 분 아닌데. 마릴라가 발끈해서 말했다.
나빠요. 아저씨가 자기는 나쁜 사람이랬어요.
데이비가 고집스럽게 말했다.
저번 주 주일 학교에서 기도할 때 그랬어요. 아저씨가 자기는 미천한 벌레고 가련한 죄인이고 세상에서 제일 시커먼 죄를 지었다고 했어요. 무슨 잘못이 그렇게 나쁜 죄예요, 마릴라 아줌마? 누구를 죽였어요? 아니면 교회 헌금을 훔쳤나요? 알고 싶어요.
마침 린드 부인이 그 순간 오솔길로 마차를 몰고 도착했기 때문에 마릴라는 사냥꾼이 쳐놓은 덫에서 가까스로 탈출한 새가 된 기분으로 집을 나설 수 있었다.